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어, 저의 사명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 번호는 팔팔팔팔이고요. 붓다의 영혼을 사명을 받았고 오늘로 태양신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저는 이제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빛이 필요합니다. 이제 저와 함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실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저와 함께 같이 가시죠. 제 마음이 그 빛에 닿기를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제 빛을 나눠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